안녕하세요. 저희는 백제문화제 대학생 서포터즈 동백꽃 팀입니다. 2020년 9월 26일부터 10월 4일까지 제66회 백제문화제가 개최됩니다. 백제인의 진취성과 백제국의 개방성, 백제문화의 창조성을 체험할 수 있는 대한민국 대표 역사문화축제 백제문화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백제문화제는 보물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소중히 지켜야 되는 것이기 때문이다.
백제문화제는 타임캡슐이다. 왜냐하면 오랜 역사와 전통이 담긴 백제의 모습을 꺼내보기 때문이다.
백제문화제는 책이다. 내용이 항상 새롭기 때문이다.
백제문화제는 방탄소년단이다. 왜냐하면 세계로 뻗어나가기 때문이다.
제66회 백제문화제를
백제문화제 축제를
백제문화제 축제를
백제문화제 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백제문화제 화이팅!
백제문화제 화이팅!
백제문화제 화이팅!
백제문화제 화이팅!
화이팅!